추워. 알겠습니다. 뭐라니, 가세요. 얼른 가세요. 나 맥북 산다. 맥북 사러요. 응, 잠깐 기다리래. 태경이 이거 샀는데.
오,
오십만 원대 쓸 줄 하나도 몰라.
원래 일단 지르고 보는 거야.
맞아.
준비된 제품은 실버 색상의 이백오십육 기가 맥북 에어 준비 도와드렸고요.
우와. 짜잔. 우와. <laughs> 아빠 케이스 샀다고 했. 안녕. 맥북 샀어요. 소매치기 당할까봐 안고 가요.
누나 목, 누나 얼굴 안 나와.
얼굴 안 나와? 따라다라따 따. 이게 맞아?
깔끔하게 쭉 뜨는 거야.
아, 깔끔하게 뜯는 거야? 이렇게 뜯는 게 맞아? <laughs>
애플 거 처음 사는 사람 같아. 기다려야 돼. 이렇게 흔들어. 잘 안 나와 그거. 신나?
천사들도 문제고
네, 네.
어! 이걸 찍으라고. 짜잔.
사실은.
이렇게? 이건 잘 뜯고 있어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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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 진짜.
<laughs> 어떻게 뜯는? 아.
실버 예쁘네.
오!
이 소리 들려.
화면 떼야지.
어, 어, 어.
여의도에서 살 때 거기 오빠야들이 오빠야인지 동생들인지 친구들인지는 모르지만
아, 그 계속 말 거는 거.
축하합니다. 야, 너 나 나가서 나쁜 일 있었냐?
냉장고 안에 들어있는 사과만 봐도 정지할 것 같아.
이거 닦는 닦는 천을 또 애플에서 팔아.
네?
이거 누르면 돼.
원래 계속이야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해.
지금
새로운 암호. 아니야? 상의는 이거고 하의는
와, 몰랐어.
어떤데?
천천히. 호들갑. 호들갑.
두 손 이거 알지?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.
응.
어, 잠깐만.
안 되는데요?
아니, 잠깐만요. 있잖아.
너 왜 숟가락이 안 움직인다? 얘가 좀 덜 움직이는 것 같아. 이렇게 해봐. 우리 딸이 저렇게 됐어?
음. 이런 것도 괜찮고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런 거 좋네요.
아니, 화질 좋은 걸로 해야 돼.
아니야, 아니야.
어,
자기가 좋은 거로 해서 해봐. 왜 지,
그거 네
안 돼, 안 돼.
지병자야, 뭐야.
거야!
이런 거해, 이런 거.
뭐, 아씨.
기, 슈, 슈.
그래서 끄면 이렇게 돼.
오, 오, cool.
괜찮지?
Yes.
누나같이?
아,
그러면 일단 하얗다고 하자.
똑바로 해라.
음, 그 정도 좋아.
아니, 근데 좀 누런데. <laughs> 이걸로 가자.
죽이고 싶.
긴 머리. 아, 이건, 어?
어, 이건데?
이거 할까?
어, 이거 하자.
눈썹 없어.
무슨?
아, 옷, 이 옷 고르는 게 좀 어려워.
와우.
옷이 다 구리거든.
내가 골라. 일단 좀 트렌디하게 핑크로 갈게요. Oh, shit.
<laughs> 세 번째. 아니, 그게 세 번째야. 그래.
아, 그래? 이게 낫다.
응.